안녕하세요. 포도월척 인사 올립니다. 제가 지금 여기 남양주 이패동에 자리한 저 이스케이프 조구업체에 지금 잠시 매장에 들렸습니다. 지금 제가 여기 오늘 요새 새로 나온 이 제품들이 있어서 좀 소개시켜 드리고자 이 자리를 했습니다. 요새 인기가 좋은 이 자연과 잘 조화되는 이제 블랙 카모 색상이고요. 지금 세트로 구성된 이제 제품들이 나와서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이 블랙 에스터 삼백 데니아 방염 원단 처리로 돼 있고요. 그리고 외부 발수 코팅 처리로 생활 방수도, 방수 기능도 있습니다. 이글루 덮개 앞치마는 이제 외부 완벽 방수가 되고요. 그리고 안쪽은 이제 기모 원단, 보시다시피 두께감도 어, 좋고 아주 보온 원단처럼 아주 포근한 이제 기모 원단입니다. 그리고 높이는 이게 되게 높아요. 보시다시피 이게 높이가 높고요. 지금 현재 이 높이가 한 칠십육 센티미터 그 정도로 돼갖고 이제 접고 피고 그러는데 되게 편리하게 돼, 돼 있습니다. 이글루 장점은 지금 이제 보시다시피 여기가 낚시하다 보면요, 이렇게 밀면은 탁 접히는 이 과정, 이게 참 되게 아주 편리하게 돼 있어요. 이게 다른 아마 이글루보다 아마 아주 표시가 확 날 정도로 아주 편리하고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 안쪽에는 이제 기모, 이 한겨울에 우리가 추울 때 이렇게 이제 하다 보면 이렇게 덥지 않습니까? 덮을 때 아주 따뜻하고 포근한 이 기모. 그래서 겨울에는 이 난로 하나만 있으면은 여기 텐트를 안 펴도 아주 따뜻한, 따뜻한 이 원단, 기모 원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접힐 때도 밑으로 내리고 한 번 접고 두 번 이렇게 접히 간단하게 가방에다 이렇게 집어넣을 수 있, 있는.